아버지의 빈자리. 햇살이 따뜻하게 교실로 들어오던 어느 오후였다. 나무 창문 사이로 들어온 빛이 칠판 위에 부드럽게 퍼지고 교실 안 공기에는 분필 냄새와 먼지 냄새가 섞여 있었다. 선생님이 출석부를 넘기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자, 오늘은 가족 구성원 조사를 해보자.
아이들은 하나둘씩 대답했다. 웃음소리와 작은 속삭임들이 교실을 채웠다. 그러다 선생님이 잠시 멈추시더니 조심스레 물으셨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친구 손 들어볼래요?
그 순간 교실이 조용해졌다. 마치 시간도 멈춘 것 같았다. 나는 천천히 손을 들었다. 손끝이 떨렸고 눈물이 눈가에 맺혔지만 그때 이상하게 마음이 따뜻했다. 왜냐하면 내 머릿속엔 아버지의 웃음이 떠올랐거든. 아버지는 언제나 나를 어깨에 태우고 논길을 걸어주셨다. 여름이면 바람이 내 얼굴을 스치고 가을이면 벼냄새가 코끝을 간지렸다.
우리 아들 커서 뭐가 되고 싶어?
아버지처럼 멋진 사람요.
그때 아버지는 아무 말 없이 웃으셨다. 그 미소가 세상에서 제일 따뜻했다. 하지만 그해 겨울, 눈이 유난히 많이 오던 날 아버지는 다시 집으로 돌아오지 않으셨다. 그래도 어머니는 늘 말씀하셨다.
아버지는 늘 우리 곁에 계신단다. 너 웃는 얼굴 보면 제일 좋아하실 거야.
그래서 그날 교실에서 손을 들 때 나는 울지 않으려 했다. 아버지가 내 어깨를 토닥이며 말하는 것 같았거든.
괜찮아, 우리 아들. 이제 네가 더 강해져야지.
창밖에는 노랗게 물든 논이 보였고 멀리서 소방울 소리가 바람에 섞여 들려왔다. 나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 아버지, 저 잘 크고 있어요. 이제는 제 손으로 어머니를 지켜드릴게요. 아버지가 떠난 자리는 여전히 비어있지만 그 빈자리에는 따뜻한 빛이 내려앉아 있다. 그 빛이 내 마음속에서 언제나 아버지를 닮은 웃음을 비추고 있다.